안녕하세요. 요즘 AI 정말 대단하죠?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우리랑 대화까지 하잖아요. 근데 그 똑똑해 보이는 AI 머릿속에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 AI가 생각하는 법, 그러니까 인공신경망이 어떻게 학습하는지 그 핵심 원리를 아주 쉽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것의 시작은요, 하나의 아주 재미있는 비유에서 출발해요. 바로 우리의 뇌와 컴퓨터를 비교하는 거죠. 컴퓨터가 계산 속도 하나는 정말 압도적으로 빠르죠. 그런데 우리 뇌는요, 수십억 개의 뉴런들이 제각각 동시에, 그러니까 병렬적으로 일하는 엄청난 팀워크를 보여주거든요. 과학자들이 바로 이 지점에 딱 꽂힌 거예요. 잠깐만, 컴퓨터가 그냥 빨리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뇌처럼 다르게 생각하게 만들 순 없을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어디를 들여다봤을까요? 바로 우리 뇌의 청사진을 보기 시작한 겁니다. 뇌가 작동하는 그 핵심적인 방식을 그대로 본떠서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컴퓨팅 모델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 탐구의 한가운데에는, 맞습니다. 바로 뉴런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신경계가 있었던 거고요.
우리 뇌를 이루는 가장 기본 단위, 그게 바로 뉴런인데요. 이름만 들으면 뭔가 되게 복잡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깜짝 놀랄 만큼 간단한 입력 처리 출력 시스템이에요. 수상돌기라는 안테나로 신호를 딱 받고 세포핵에서 이 신호는 뭐지? 하고 처리한 다음에 축삭돌기 말단으로 다음 뉴런한테 신호를 탁 하고 쏴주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입력, 처리, 출력. 이게 다예요, 정말로. 자, 이제 이 정말 간단한 생물학적 원리를 그대로 디지털 세상으로 옮겨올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생물 세포를 수학 공식으로 바꾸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I라는 거대한 건물을 짓기 위한 우리만의 첫 번째 벽돌을 만드는 과정인 셈이죠.
그리고 이 인공벽돌에 붙여준 이름이 뭐냐면 바로 퍼셉트론입니다. 인공신경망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부품이죠. 작동 방식은 간단해요. 여러 개의 정보를 입력받아서 각각의 정보에 가중치라는 일종의 중요도 점수를 곱해줘요. 그리고 그 값들을 싹 다 더해서 최종적으로 하나의 결과만 딱 내놓는 거죠. 뭐랄까 아주 단순한 꼬마 계산기 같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그럼 이 퍼셉트론 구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여러 신호들을 입력받아요. 그리고 각 신호마다 가중치라는 걸 곱해주는데요. 이 가중치가 정말 핵심이에요. 어떤 정보가 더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숫자거든요. 그런 다음에 가중치가 곱해진 값들을 전부 더하고요. 마지막으로 활성화 함수라는 일종의 결정장치를 통과시켜서 최종 결론을 내립니다. 예를 들면 참 아니면 거짓, 그러니까 1 또는 0 이렇게 딱 결정을 내리는 거죠. 굉장히 기계적이죠?
아니, 이렇게 단순한 녀석이 뭘 할 수 있겠어 싶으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꽤 유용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두 입력이 모두 참 1일 때만 결과도 참 1이다 같은 논리적인 AND 연산 있잖아요. 이런 간단한 문제는 이 퍼셉트론 딱 하나만으로도 완벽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해피엔딩이면 재미없겠죠? 이 단순한 벽돌 하나만으로는 명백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초기 AI 연구자들이 이 퍼셉트론 하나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와 딱 마주치면서 AI의 첫 번째 겨울, 그러니까 큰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세상 모든 문제가 AND 연산처럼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잖아요. 그쵸? 만약에 규칙이 조금만 더 복잡해지면 어떡할까요? 퍼셉트론은 과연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이 초기 AI 연구자들을 정말 깊은 좌절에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문제가 바로 XOR 문제입니다. 규칙 자체는 진짜 간단해요. 들어온 입력 두 개가 서로 다르면 1을 출력하고 서로 같으면 0을 출력해라. 이게 다예요. 보세요. 0과 1은 서로 다르니까 1, 1과 1은 서로 같으니까 0. 어때요? 규칙만 들으면 초등학생도 풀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퍼셉트론 하나는 이 간단해 보이는 문제를 절대로 풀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이 문제가 바로 선형적으로 분리가 불가능한 문제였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종이 위에 정답이 1인 점들과 0인 점들을 막 찍어 놓고 자를 딱 대고 선 하나를 쭉 그어서 이 두 그룹을 완벽하게 나눌 방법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필이면 우리 퍼셉트론이 할 줄 아는 유일한 게 바로 그 선 하나 긋기였던 거죠. 막다른 길에 부딪힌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AI의 역사는 끝나는 걸까요? 물론 아니죠. 바로 이 한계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신경망의 진짜 힘, 그러니까 실수로부터 배우는 엄청난 능력이 발견됩니다. 이게 바로 AI 역사상 가장 중요한 유레카의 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팀워크였어요. 혼자서는 안 되니 다 같이 힘을 합치자, 이거죠. 퍼셉트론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여러 층으로 쌓아서 연결하는 겁니다. 맨 처음 데이터를 받는 입력층, 그 뒤에서 복잡한 계산을 처리하는 숨겨진 은닉층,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답을 내놓는 출력층까지. 이렇게 여러 층, 즉 다층 구조를 만드니까 그토록 어려웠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렇게 여러 층으로 쌓은 복잡한 네트워크는 대체 어떻게 학습이라는 걸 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역전파라는 알고리즘입니다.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원리는 이거예요. 일단 네트워크가 예측을 내놓잖아요. 그럼 그게 정답이랑 얼마나 다른지, 즉 오류를 계산해요.
그리고 그 오류 정보를 네트워크의 맨 뒤에서부터 거꾸로 앞으로 다시 전파시키면서 각 연결의 가중치를 아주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거죠. 일종의 오답노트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학습 과정은 결국 이 3단계 루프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1단계, 순전파. 데이터가 앞에서 뒤로 쭉 흘러가면서 일단 예측값을 만들어내고요. 2단계, 오차 계산. 그 예측이 정답이랑 얼마나 다른지 비교해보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3단계, 역전파. 방금 계산한 그 오차를 바탕으로 네트워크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가중치들을 아주 미세하게 조정하는 겁니다. 어, 이번엔 이쪽이 너무 틀렸네? 다음엔 이쪽 값을 좀 줄여봐야겠다. 이런 식으로요. 진짜 선생님이 피드백 주는 거랑 똑같죠?
자, 이제 이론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 모든 과정이 합쳐지면 실제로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신경망이 수천 번, 수만 번의 학습을 거치면서 복잡한 규칙을 어떻게 점차 이해해 나가는지 그 과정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자, 여기 딱 15개의 점 데이터가 흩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경망은 지금 완전 백지 상태예요. 이 점들 사이에 어떤 복잡한 수학적 규칙이 숨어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과연 이 녀석이 이 15개의 점만 보고 원래 부드러운 곡선을 제대로 복원해낼 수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결과입니다. 1000번 학습을 시켜봤어요. 어떠세요? 데이터가 대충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감을 잡은 것 같은데 솔직히 아직은 영 엉성하죠? 꼭 학생이 처음 써낸 보고서 초안 같아요. 가능성은 좀 보이는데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이번엔 10만 번의 학습 후입니다. 와, 한번 보세요. 아까랑은 비교도 안 되게 정답에 가까워졌죠? 수없이 많은 작은 실수들을 꾸준히 바로잡은 결과가 이렇게 눈에 띄는 발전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바로 그 역전파 알고리즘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2만 번의 학습을 마친 후의 모습입니다. 이건 거의 완벽하네요. 보세요. 네트워크가 이제 점들 뒤에 숨어있던 진짜 규칙을 완벽하게 찾아내서 원래 함수를 정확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수만 번의 작은 실수와 끈질긴 자기수정 과정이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똑똑한 모델을 만들어낸 거죠. 이것이야말로 바로 신경망 학습의 진짜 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퍼셉트론이라는 인공 뉴런 자체는 생각보다 아주 단순한 녀석이라는 거.
둘째, 이 녀석들의 진짜 힘은 혼자가 아니라 여러 층으로 연결될 때 나온다는 거. 그리고 셋째, 네트워크는 일단 예측하고 틀린 걸 확인하고 역전파를 통해 스스로를 고쳐나가는 이 과정을 끝없이 반복하면서 똑똑해진다는 겁니다. 결국 이 지루해 보이는 반복학습이 바로 복잡한 문제를 푸는 마스터키였던 셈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기본 벽돌, 퍼셉트론은 정말 간단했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단순한 벽돌이 수십억 개, 수천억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거대한 네트워크는 과연 무엇까지 배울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매일같이 보고 놀라는 그 엄청난 AI 시스템들의 무한한 가능성, 그 모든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작은 시작점에서부터 출발한 겁니다.